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석사 논문 표절 의혹 검증 결과를 이십팔 개월째 내놓지 않고 있는 숙명여대의 차기 총장 투표에서 문 교수는 앞서 지난 오일 열린 총장 후보자 정책토론회에서 김 여사 논문 검증과 관련해 총장이 된다면 진상 파악부터 해보고 규정과 절차에 따라 정리하겠다며 표절 여부 판단은 독립적인 위원회가 자율적으로 판단하겠지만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. 반면 장 총장은 총장의 명예를 걸고 우리 대학의 규정과 절차에 따라 모든 게 진행되고 있다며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지만 윤리위가 진행하는 일이라 관여하고 있지 않다고 답변했습니다. 선관위는 이번 결선 투표 결과와 함께 일, 이 위 득표자를 병기해 재단인 숙명학원에 통보하고 숙명학원은 오는 이십 일 이사회를 열어 두 명 중 한 명을 총장으로 지명할 예정입니다. 이에 따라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일 위를 기록한 문 교수가 차기 총장으로 지명될 가능성이 높지만 숙명여대 관계자는 이사회가 내용을 보고 판단하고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투표 결과와 반대로 결정할 수 있다고 여지를 남겼습니다. 논문 검증 진상 파악을 약속한 교수가 현 총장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숙대 총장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지난 십삼 일부터 이틀간 치러진 결선 투표에서 문시연 프랑스 언어 문화학과 교수가 전체 유효 투표수의 오십육 점 이구 퍼센트를 차지해 일 위에 올랐습니다. 현 총장인 장용금 문헌정보학과 교수는 문 교수에 비해 십이 점 오팔 퍼센트포인트 뒤진 사십삼 점 칠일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특히 이번 투표에서 일 위를 한 문 교수는 학생 득표율에서 구십육 퍼센트, 교수 득표율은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동문들에게도 과반이 넘는 오십칠 퍼센트의 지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